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난간 유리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가 난간 유리라고 하면은 지금 이러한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대표적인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이제 속의 부분에서 이렇게 손을 닿았을 때 손은 끝까지 가지가 않지만 우리가 이러한 유리창 스퀴지 있죠. 유리창 스퀴지를 손으로 댔을 때 이러한 스퀴지들은 보통 이렇게 움직여지기도 하거든요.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끝에까지 커버가 가능한지 이걸 확인을 해서 이렇게 커버가 가능한 유리 한 가지와, 그리고 이렇게 해도 닿지 않는 길게 된 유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이 유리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아참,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비물이 필요해요. 근데 준비물은 어떤 게 필요하냐면 우리가 유리창 스퀴지, 그리고 윈도우 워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면 되고요. 이제 윈도우 워셔는 지금 주방 세제를 섞어 가지고 지금 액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유리창 전용 손걸레와 그리고 간단한 청소용 손걸레, 물기 제거를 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청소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앞면, 뒷면 전부 다 한번 문질러 줄 거예요. 충분히 잘 문질러 주고요. 그리고 뒷면까지도 문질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난간 유리 같은 경우는 한번 진행을 할 때 한 장씩 진행하는 게 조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발라줬고요. 윗부분을 한번 닦아줄게요. 이 윗부분에도 먼지 같은 게 많이 끼기 때문에 한번 닦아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속에서부터 유리창 스퀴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굴곡들이 있죠. 다른 이렇게 장애물들이 있는데 이런 장애물들 그냥 주변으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뒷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할 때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냥 좌에서 우로 가면서 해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하고요. 물기를 한번 닦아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물기를 한번 닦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물기 때문에 또 다른 자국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닦아주고 이제 여기서부터 살짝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이제 꼭 해줘야 될 게 뭐가 있냐면요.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바닥에 이제 물기 떨어진 것들을 꼭 닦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 유리창 밑에 부분 이렇게 물기 제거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유리창 전용 손걸레를 준비를 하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에는 이렇게 장애물들이 있는데 이 장애물들 주변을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이 부분들은 우리가 유리창 스퀴즈 자체가 제대로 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주변은 이제 이렇게 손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닦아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희가 제대로 닦지 않으면 여기 부분에서 이제 스며들었던 물들이 흘러내리면서 또 다른 자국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 이제 첫 번째는 끝내고 두 번째 유리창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 유리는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조금은 많이 길죠? 이러한 유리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유리창 스퀴즈를 대고 했을 때도 완벽하게 밑에까지 커버가 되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유리창들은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길다란 폴대를 가지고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2층에 해당되는 경우고요. 그 이상으로 넘어갈 때는 조금은 또 다른 방법. 근데 이 방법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긴 조금은 어려운 방법이고요. 왜냐면 정말 더욱더 전문적인 장비들이 필요한 작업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유리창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을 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속에서부터 진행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저희가 바깥쪽 면을 하고 나서 혹시나 남을 수 있는 자국들이 있어요. 우리가 물이 흐른 자국이나 아니면은 제대로 지워지지 않은 자국들, 그러한 자국들이 생겼을 때 저희가 속의 부분을 하고 바깥쪽으로 나가서 하게 됐을 때는 저희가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면부터 청소를 진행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속으로 다시 들어와서 우리가 운이 좋게도 손이 닿는 부분이라면 그 부분은 저희가 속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겁니다. 아참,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가 난간 유리들 청소를 진행을 할 때는 청소하는 사람의 안전이 확보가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정말 큰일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은 더 위험한 공간이라면 저희가 하니스라고 해서 몸에다가 이제 두르고 안전하게 우리가 떨어지는 걸 방지하는 장비들을 착용을 하고 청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이 길게 되어져 있는 유리창 때문에 제가 밖으로 나왔어요. 지금 이 유리창 청소를 진행을 할 건데요. 저희가 여기까지는 청소가 가능한데 이 밑에 부분 있죠. 이 틈과 틈 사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러한 장비들을 가지고 청소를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저러한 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청소를 진행을 해야 되냐면, 사실 가장 좋은 건 저희가 사다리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올라가서 닦아주는 거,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따로 다른 방법으로는 씻어내는 거, 저희가 퓨어 워터라고 해서 순수한 물이 나와서 자국이 남지 않게 청소해주는 그러한 장비들을 이용해서 청소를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 같은 경우도 야외 공간일 때 해당되는 거고요. 실내 공간이라면 어떠한 적당선을 정해서 타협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 완벽하게 하려면 정말 사다리 아니면 시저 리프트 같은 거 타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저는 이제 이 롱 폴대, 길게 늘어나는 폴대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공간에 야외에 있는 유리창을 할 때는 좀 신경을 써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문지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한 번만 대고 바로 청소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만 문질러주고 청소를 바로 하면 안 되고요. 최대한 많이 조금 더 힘을 줘서 문질러줘야 됩니다. 충분하게 문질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깥쪽 같은 경우는 뭐랄까요? 한 번에 문질렀을 때 잘 안 나가는 자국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질러 줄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가지고 문질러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문질러 주고 이제 스퀴즈를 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스퀴즈를 가지고 진행을 할 때도 우리가 바로 연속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일단 위에서 아래로 오도록 할게요. 위에서 3번 정도나 4번 정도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그 다음번에 밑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일단 여기 밑에 부분을 경계로 끊도록 할게요. 그리고 꼭 털어주셔야 돼요. 이걸 털어주지 않으면 또 다른 물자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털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에 끝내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이즈는 이렇게 가운데 부분 나눠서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여기서 또 끊어주고요. 한번 끊어주고 그 다음번에 마지막 공간 이렇게 끊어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끊어서 힘을 꽉 줘서 마지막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하시면 바깥쪽에 있는 공간들 전부 다 완료가 됐어요. 근데 저기 가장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부분이 정말로 보기가 흉하다면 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다시 이러한 윈도우 워셔 같은 거 이용을 해서 한번 조금 더 깔끔하게 문질러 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닦지 않는 한 이러한 자국들은 말랐을 때 생각보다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근데 이것도 또 완벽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아까 준비한 유리창용 손걸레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또 꽂아서 시도도 해볼 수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완벽하게 하려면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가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바깥쪽 공간을 청소를 마무리한 다음에 저희가 속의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법처럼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평상시에 자주 볼 수 있는 두 가지 타입의 난간 유리 청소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혹시나 다른 조금 더 특이하게 생긴 그러한 난간 유리들 같은 게 있으면 그때 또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